자, 정이사입니다. 아, 제가 여기는 지금 다 조성이 다 돼 있어요. 여기 전체가 한 이천 평 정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천 평 정도 이렇게 되는데, 한 필지가 지금 백 평씩 쪼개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죠? 요, 여기 지금 보이는 것도 백 평이고, 이렇게 보시면, 어우, 위치 너무 좋죠. 야, 이거 지금 필지 분양 때립니다. <laughs> 필지 분양 때리니까요. 아, 여기 완판돼요. 어, 미리 홍보하기 전에 제가 와가지고, 어, 먼저 이거를 처음 찍는 거예요. 여기 오면은 그냥 완판되니까 평당가도 되게 쌉니다. 상상 외로 쌉니다. 저한테 전화 한번 주십시오. 바다가 앞에 그냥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자, 여기 마을이고, 자, 태안 쪽입니다. 아, 지금 여기 토목공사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토목공사가, 아, 기가 막히겠죠. 자, 여기를, 어, 필지 분양을 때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태안 쪽인데 필지 분양을 때린다고 하는데, 필지 분양을 때릴 때, 아, 이게 한 이백 평, 백 평씩 필지 분양을 때리면은 평당 가격이 아마 쌀 거예요. 야, 여기 앞에서 집을 하나 짓고, 여기 앞에 바닷가를 싹 전체적으로. 야, 기가 막히죠. 야, 여기 필지 분양을 때릴 때 제가 정보를 좀 저희 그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주택을 하나 져놓고 이쪽 태안 쪽으로 오시면은 지금 임야를 싹, 이, 싹 깎아 놓은 거예요. 전체적으로 싹 다. 바로 바닷가가 다 보입니다. 제가 서 있는 데서, 이 서 있는 데서 여기를 다 아마 잘라가지고 분양을 아마 때릴 것 같아요. 미리 이제 사놓으면 괜찮겠죠? 예, 정이사였습니다.